사업 얘기든 친목을 위한 얘기든 전부 환영이에요.
더 개방된 방송 채널로 전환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손. 엎드려. 동행 훈련.
관통하세요.
조심해요.
비밀 유지 협약에 따라 우리는 목격자를 제거해야 합니다.
밝은 불빛이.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
숲의 경고예요.
신호 방해.
뒤돌아보지 말아요.
엎드려. 동행 훈련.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밝은 불빛이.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관통하세요.
엎드려.
가시덤불로 옷을 엮으니 그대는 상처로 보답하리라. 관통하세요. 이슬은 숲의 갑옷이죠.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밝은 불빛이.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
이슬은 숲에 가보시죠.
엎드려. 자, 달려봐.
이슬은 숲에 가보시죠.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밝은 불빛이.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
숲의 경고예요.
훈련은 길게, 자유는 가끔.
가시덤불로 옷을 엮으니 그대는 상처로 보답하리라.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밝은 불빛이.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
대가를 치르게 될 거예요. 숲의 경고예요.
죄송합니다, 아가씨라고 해야지.
뒤돌아보지 말아요.
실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밝은 불빛이. 우리가 이곳의 주인공이자 주인일지어다.
관통하세요.
자신의 패배를 직접 증명했군요. 의도했던 건 아니었습니다.